피부에 관한 기초과학을 연구하는 브랜드 에스티로더와 함께 하겠습니다. 아름다운 여성이란 건강하고 윤기 있고 늘 자연스러운 피부를 가져야 한다고 하는데요. 즉 건강이란 육체적 건강과 정신적 건강 모두를 말합니다. 여성의 아름다운 피부와 과학을 연구하는 에스티로더의 주력 아이템들을 바로 만나보실게요. 그 첫 번째 상품은 갈색병 크림 세트입니다. 갈색병 50ml로 보여드리고 있고요. 8년 연속 아시아 NO.1으로 안티에이징 세럼으로 너무나 잘 알려져 있죠. 일명 동안에너지 세럼이라고도 불리는데요. 한 방울의 기적으로 놀라운 변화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뭔가 칙칙해져서 축축 늘어진 지성 피부나요. 좀 건조해서 주름이 잘 생기는 건성 피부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요. 스포이드 타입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게 위생적으로 끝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. 제형감을 한번 보여드리면 주르륵 흐르는 아주 부드럽게 그리고 라이트하게 발라보실 수가 있습니다. 사용하시는 방법은요. 세안 후에 세럼 단계에 가볍게 발라주시면서 마사지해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 상품은 갈색병 아이젤 크림 세트입니다. 푹 잔 듯이 정말 환하게 눈가를 비춰주는데요. 이 상품에는 10배 더 강력해진 리페어 테크놀로지가 담겨져 있어서 손상된 눈가를 개선시켜주고요. 뿐만 아니라 3주 안에 다크서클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제형을 보시면은요, 굉장히 쫀득한 제형에 흡수가 빠릅니다. 에센스 세럼 단계 후에 가볍게 눈가에 3번 톡톡톡 찍어주시고요. 부드럽게 약지로 롤링해주시면 눈가에 환하게 빛나는 피부를 가지실 수 있어요. 마지막 세 번째 상품은 더블웨어 파운데이션 세트입니다. 갈색병과 마찬가지로 이 파운데이션도 8년간 아시아 NO.1으로 인기가 많은 제품인데요. 24시간 동안 초밀착 커버를 하면서 무결점 피부로 거듭나게 해줍니다. 우선 피부 톤에 맞게 컬러를 선점하시고요. 내 피부톤보다 밝은 컬러를 원하신다면 한 톤 밝게, 혹은 뉴트럴 톤을 원하신다면 내 피부톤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총 20가지의 쉐이드가 준비가 되어져 있는데요. 그중에서도 베스트 5 제품을 보여드립니다. 쿨 바닐라, 웜 바닐라, 본 샌드, 포슬린까지 있는데요. 저는 가장자리에 있는 이 포슬린 컬러를 한번 발라볼게요. 뉴트럴한 톤이 저한테는 굉장히 잘 어울려서 촉촉하면서도 커버력까지 굉장히 우수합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경험해 보시면서 좀 더 아름다운 피부로 거듭나 보시길 바랄게요.